지금 내가 생각하는 게 그 일본의 호주로 직접 써 있는 거 약간 그런 복장으로 해갖고 우리 현장단이 조금 이렇게 써갖고 현장단만 딱 옷을 좀 맞춰놓고 그래서 이제 뭔가 아 우리도 저 영역에 들어가고 싶어라는 뭔가 이런 거 있잖아.
음, 조금 더 단복 느낌처럼. 아, 아, 멋있는 그 모습.
이긴 하지. 이긴 한데 그러니까 뭔가 그 단복 같아서 약간 젊은 아이들이나 아니면 뭐 그런 또 아이디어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혹시 그런 거 이제 한번 말씀 나누실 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던데 어떠냐? 한번 회의를 한번 해봐주세요. 그래서 괜찮다고 하면 뭐 드럼도 한 세트 정도 이렇게 하고, 네, 그래서 나중에 컬러만 칠할 수도 있고 컬러를 굳이 안 칠해도 되고.
근데 이 악기 상태가 사실 저도 이제 듣기로는 고장도 잘 나고 이제 약간 그 매번 들어가는 이제 보수하는 비용도 계속 발생하고 있어가지고 오래된 거라 가지고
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드럼은 한번 치고 나면 나중에 조율이라고 조여서 네, 조율해서 좀 더 튼튼하게 하고 좀 이제 끝나면 좀 치워놨다가 뭐 그렇게 하면 이제 뭐 되는데 이제 이거 우리가 이제 이거 계속 들고 다니니까 나중에 내가 저기 뭐라도 좀 더 재면 저기 현장단 뭐 차라도 치고 다니는 편해서 다니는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긴 하는데 지금 당장 뭐 하기도 어지러워.
들다 계속 치기만 해도 현장팀.
해봤자 또 했는데 면허가 없습니다. 또 이러면 또 애매하잖아. 면허 있으시죠?
근데 네, 저 근데 현장단 아마 운용할 여건만 되면 운용할 수 있는 뭐 그런 거는 다 돼가지고
아, 그래요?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계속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. 그래서 현장단이 조금 더, 그러니까 뭔가 그런 거 있잖아. 사람들이 봤을 때, 아, 멋있다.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학교 다닐 때도, 아, 저 선배들 너무너무 멋있어. 하고 들어가고 싶어. 이런 좀 그게 있어야 되는데, 뭔가 그런 좀 약간 시그니처가 좀 있으면, 그러니까, 그래서 이제 막 여기 막 광주 FC 써있고, 막 등에 막 광주 엠블럼 있고, 뭐, 라방가르디아면서 쫙 써있고, 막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거 딱 해갖고, 그러니까 딱 들어오면 이제 단체로 딱 있으면 그런, 근데 영화나 만화를 좀 많이 봐갖고 좀 관심이 있네.
현장으로 이런 것처럼 현장팀 이야기 들어보면 긍정적으로 생각해요.
그럼 그런 거 얘기해가지고 인스타나 아니면 이제 오건이 해가지고 오건님이 이제 생각 정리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차는 아시니까 안 되고 차는 차 됩니다 그랬는데 어디 저기 장안평 가갖고 막 200만 원짜리 봉고 막 이런 것도 그러니까 그건 이제 조금 더 하고 그런 약간 그런 세트랑 옷 약간 수줍게 같은 것도 생각을 해봤어요.
아유, 아 스파단
원피스 좀 지퍼를 써갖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만약에 괜찮다고 하면 우리 현장단 멤버들 해서 신체 사이즈, 키, 몸무게 그런 거 하면 그거 맞춰서 제작을 해서 보내드리고 이렇게 해서 더 추가적으로 해야 되면 이제 그거를 샘플로 해가지고 광주와 이제 만든다든지 뭐 그건 다음 문제고 지금 일단 더 으쌰으쌰 해야 되니까 한번 얘기 한번 해봐 주시고 그래서 글 남겨주세요.
나 아이디어 전달드릴 수 있도록.
네.
고생했어요. 아, 씨, 드디어 했네. 아, 그래서 맨날 맨날 미안해가지고.
목이 나가셨네요. 이제 가보겠습니다.
아, 조심하세요. 네. 네. 오, 왔어요. 어.